자, 가운데 양쪽으로 벌려주세요. 양쪽 천천히 출발하시네요. 천천히 출발하는 거 괜찮습니다.
나도 안 했다.
아유.
초반에 공덕에서만 오르막길 있고,
네. 아, 좀 그때 좀 최악이에요, 그때가.
근데 이게 초반이라서 그나마 괜찮죠.
괜찮아?
후반부에 그러면 힘들죠. 근데 초반에 언덕이라서. 예.
528.
528 2km 통과.
응. 끝!
화이팅! 우! 오늘 목표 기록이 몇인가요?
오늘 2시간 언더입니다.
2시간 언더?
네, 화이팅! <laughs>
준비 많이 하셨나요?
전혀 못했습니다.
우리 크루 다원님을 위해서 2시간 페이스메이커를 처음 해봅니다.
네.
저도
와, 영준님 최고! <laughs> 이럽시다, 2시간.
2시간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
화이팅! 5km를 지나 급수대는 좀 뒤에서 먹을게요. 뒤에서.
네네.
초반에 몰리니까.
네네.
오케이. 물. 어필 끝났어요 이제. 괜찮아요?
네.
오케이. 5분 35초 딱 좋다.
오케이.
오케이. 마포대교를 건너 여의도를 진입했습니다.
여의도 공원에 들어가 있습니다. <laughs> 그럼요.
괜찮으시죠?
7km 거뜬합니다.
우!
<laughs> 화이팅!
오케이. 8km 지났고요.
8km.
조금만 가면 10km.
오!
오케이. 반환을 하고 싶었지만 저희는 하프라서 직진합니다.
직진합니다.
상암으로 고고.
고고!
양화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.
힘드네요.
아, 얼마 안 남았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8km.
지금 페이스로 가면 충분히 서브 2 할 수 있어요.
오! 좋아, 좋아!
화이팅! 화이팅! 우후! 우후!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안녕하세요.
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 상암 월드컵 경기장 진입했습니다. 지금 16.7km, 5km도 안 남았어. 5km도 안 남았어. 화이팅! 19km. 지금 페이스로 쭉 뛰어 54분 under. Under, under. 오케이. 600m 남았습니다. 얼마 안 남았어요. 저기 코너 돌면 끝. 코너 돌면 끝. 1시간 54분. 저 보이는 코너에서 끝이 돌면 끝이야. 돌면 끝. 화이팅! 할 수 있다! 밀면 가능하다. 밀면 가능해. 쭉쭉 밀어요. 얼마 안 남았어. 그렇지. 힘 남았다. 200m. 끝났다. 끝났어. 54분 언더. 좋았다. 좋다. 좋다. 좋아. 오케이. 35초. 저희 기록이 몇인가요?
저희 1시간 54분 4초? <laughs>
원래 처음 뛸 때 기록은 몇이었죠? 목표?
원래 1시간 59분 덕분에 6분, 5분, 5분 줄었어요.
5분이요, 5분.
와, 영진님 최고! <laughs>
처음 페이스 메이커 건데 이것도 재밌기도 하고 약간 부담되기도 하지만 좋더라고요.
아, 너무 잘하십니다.
네.
부담될 것까지.
오케이. 감사합니다.
와, 덕분에 너무 즐거웠습니다. 야!